리플 홀더분들 오늘도 어서 오시고요. 현재 암울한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잠깐 맞춰보면 리플의 가격대가 1,000원을 갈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중점으로 궁금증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리플의 이유 있는 낙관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현재 가장 중요한 부분은 리플의 상승이 나올 징후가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자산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급증을 해줬고, 거래량이 올랐다는 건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차트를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나오는데, 현재 여러 저항 지지선을 계속 지지해주며 리플의 단기간 하락 징후가 많이 죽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지지선을 버텨주면서 리플의 매수자도 늘어날 뿐더러 고래들의 매수세도 늘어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리플의 상승 이유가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상승을 위한 마지막 지지선이 공개가 됐는데 가장 중요한 지지대라고 하죠. 0.6달러쯤의 중요한 지지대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원화로 800원쯤이 되기 때문에 이 지지대만 버텨준다면 리플의 상승 모멘텀이 다시 충분히 나와준다는 좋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시는데, 지금 거래량도 충분히 많이 나오고 고래들의 관심도도 계속 올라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중요한 지지대는 충분히 버텨줄 거라는 내용도 많이 나오고, 여기만 지지해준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1,000원도 충분히 올려줄 만한 모멘텀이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상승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리플의 움직임 또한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리플과 SEC의 관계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이번 주에 비공개 회의가 열린다고 하면서 이번 회의 주제는 리플의 소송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며 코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고 있죠. 이번 일로 인해서 드디어 SEC와 리플 간의 법적 분쟁이 이 회의로 끝날 것인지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으며, 그에 따라 현재 리플의 가격 상승의 재료가 돼주기도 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실 땐 리플과 SEC의 법적 분쟁이 끝날 것 같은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리플은 ITF도 준비를 할 정도로 많은 발전을 이어가는 상황에 유일한 걸림돌인 SEC와의 법적 분쟁을 신속하게 끝내고 싶어 하고, 실제로도 비공개 회의를 할 정도로 현재 상황을 정리하고 다시 가격 상승을 위해 여러 발전을 거듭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셔야 할 건 리플의 상승이 오게 된다면 알트 시장의 부활도 같이 찾아올 거기 때문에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계속 유심히 지켜보셔야 한다는 건데, 이번 법적 분쟁도 리플의 승소로 많이 기운 상황에서 코인 시장에 많은 자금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시장의 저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여러 코인들을 마구마구 담아두셔야지 다시 올 불장 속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 오늘부터라도 시장을 면밀히 검토해서 역대급 수익률을 달성할 준비를 하고 계셔야 한다는 건데, 자, 그런데요. 이 많은 코인들 중에서 어떤 코인을 담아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죠? 그 중에서도 밈코인이나 솔라나 ecosystem, gaming, AI, RWA, 여러분들은 이 많고 많은 테마 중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아마도 트레이더로서의 숙제가 되겠죠. 그런데 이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코인 시장에는 강력한 세력, 고래라는 명칭의 세력이 있죠. 현재 시장에 상장돼 있는 모든 코인들의 시세를 고래들이 좌지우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들을 들고 있으면서 고래들이 코인 시장의 왕좌에 군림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고래들이 종목을 하나 찝어서 일정 기간 동안 매집을 해주고 정해진 날짜에 시세를 크게 터트려줘서 많은 개미들에게 여기로 들어와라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죠. 그렇게 개미 꼬시기를 시작하고 거래량을 더욱 끌어올리면서 가격이 급등을 할 때 고래들은 머리 부분에서 전량 매도하고 나오는데 이게 전형적인 고래들의 매매 방법인데요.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업비트 차트의 12기라는 종목에 일봉 차트를 켜봤는데요. 여기 부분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누가 봐도 전형적인 매집 구간이죠. 자, 그런데 이 날짜에 거래량을 터트려줘서 개미들을 꼬시고 다음날 고점을 찍어내고 다시 하락세를 이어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래들이 이렇게 개미들을 꼬신 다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져줬을 때 고래들은 매도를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개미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머리나 어깨 부분에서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개인 투자자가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우리가 고래의 매집 기간에 어떤 코인을 매집하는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어떤 코인이 급등이 나올 건지, 무슨 코인을 사야 하는지 미리 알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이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끝까지 못 들으시면 손해보시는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코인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블록체인의 정의가 정확히 뭡니까? 누구든지 열람할 수 있는 장부 같은 곳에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누구에게나 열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기술이죠. 그렇다면 이 뜻은 고래들의 거래 내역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서 보는 건데? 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요. 이미 공식적으로 열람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여기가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의 모든 거래 내역이 기록되고 있는 공식 사이트 이더스캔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검색창에 코인 지갑 주소를 써준다면 지갑 주인의 거래 내역을 열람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아니더라도 리플, 폴리곤, 여러 가지 mainnet 기반 코인들의 스캔 사이트도 많은데 이더리움이 가장 대중적이다 보니까 이더스캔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제가 지갑 주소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검색을 해봤고요. 이 지갑 주인의 이더리움 거래 내역이 모두 나오죠? 자세히 보시면 시간, 누구에게 보냈는지, 수량 이렇게 전부 나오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좋아 보이는 사이트 같지만요. 사실 실용성이 전혀 없는 게 너무 많은 거래자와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많기도 하고 실시간 업데이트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더스캔으로 투자에 참고하기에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자, 그런데요. 고래들의 지갑만 따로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다고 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겠죠? 그런데 세상에는 워낙 대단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분명 고래들의 지갑만 따로 모아놓은 사이트가 분명히 있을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정보를 찾아보다가 드디어 사이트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긴 말 안 드리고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해볼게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인데 분위기가 어둠컴컴하고 조금 무섭게 생겼죠. 여기 있는 언어들을 파파고로 번역해서 보니까 전부 러시아어더라고요. 제가 러시아어는 잘 몰라서 파파고로 번역하면서 같이 사이트 봐볼 건데요. 먼저 맨 위에 보시면 이 사이트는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도 뭐 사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클릭하는 부분 눌러봐도 아무 반응도 없어서 처음에는 그냥 폐쇄된 사이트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밑에 집 모양 보이시나요? 제가 우연히 찾아냈는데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해보니까 러시아어로 장문이 길게 써져 있더라고요. 여기도 파파고로 번역해서 같이 봐볼 건데요. 첫 번째 문단을 번역해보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동안 외부 누출이 발생했을 때 사이트를 닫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보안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죠? 바로 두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동지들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절대 발설하지 마라. 세 번째 문단은 여기서 동전은 코인을 말하는 것 같죠? 코인은 진짜 화폐가 되고 우리는 동전을 미리 벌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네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그들이 동전을 모두 파는 순간 우리는 나가야 하니까 너무 오래 지체하지 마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그들은 아마도 고래를 말하는 것 같죠? 마지막 문단 번역해보면 코드를 알면 우리와 함께 파트너가 될 거다 이러고 문단이 끝이 나는데 더 이상 내려봐도 글도 없고 여기 집 모양 눌러봐도 다시 위로 가져서 그냥 어그로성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웬 가면 8개랑 밑에 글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글도 번역해보면 재벌 총수들의 지갑이에요. 나는 당신이 그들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재벌 총수는 고래들을 말하는 것 같고 여기 보이시는 주소가 지갑 주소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여기 가면 부분도 클릭이 되는데 클릭해서 보면 어떤 코인을 사고 팔았는지 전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모자이크를 해놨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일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구매 방법, 종목, 수량, 거래 방식, UTC 기준으로 시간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맨 밑에 STX를 팔았다고 나와 있는데 5월 3일에 스택스를 팔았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 위에 보시면 SOL을 구매했다고 나와 있죠. 다들 아시다시피 솔라나 코인인 것 같고 바로 업비트 차트랑 비교해서 봐볼게요. 여기 SOL 솔라나 코인인 거 보이시죠? 첫 매수 날짜가 5월 8일인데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갔고요. 5월 9일 이 날짜의 거래량 한번 터트려주기 위해서 400만 물량을 구매해준 거 보이시죠? 그 다음 13일 날짜에 다시 한번 구매해주고 20일에 전부 전량 매도하고 나왔는데요. 고래가 탈출함과 동시에 차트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다음으로 CHZ, 칠리즈라는 코인인데 되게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매수를 해줬는데요. 이것도 업비트 차트랑 비교해서 한번 봐볼 건데 ticker 보면 칠리즈 코인이 맞는 것 같죠? 20일 솔라나를 매도하자마자 칠리즈 코인으로 들어간 것 같고 21일 이후로 쭉 매수해준 다음에 26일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대한 양봉이 나온 거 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당일 머리 부분에서 전량 매도 한 것까지 보이고 고래가 탈출하자마자 차트가 하락세를 이어가려는 추세가 나오고 있죠. 칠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사로도 고래들의 활동이 급증을 했다라고 22일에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로 고래들의 활동을 감지했지만 아마도 이런 기사만으로 칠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아까 22일에 활동이 급증했다라는 기사는 나왔지만 26일에 급등이 나왔다는 걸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눈으로 보셨던 것처럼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매수를 들어갈 수만 있다면 여기 칠리즈 코인의 수익률은 여러분 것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메뉴의 부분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나갈 건데요. 현재 고래가 매집 중인 종목이라 쉽사리 공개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차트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차트가 현재 모자이크 처리가 된 종목의 차트인데 딱 봐도 매집 차트인 게 눈에 보이시죠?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지만 과거에 불법 리딩 업체에서 종목을 공개했을 때 유료 회원들에게 돈을 받고 종목 판매를 하는 일이 있어서 리딩 업체를 거르기 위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010-2764-5966 이 번호로 여러분들 행운이 가득하시라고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만족할 만한 수익률을 안겨줄 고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러시아에서 만든 사이트인데 제가 아직 구독자가 적어서 러시아까지는 제 영상이 유출이 되지 않을 거니까 꾸준하게 여기서 종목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자로 숫자 7 아니면 고래라고 보내주시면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계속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직장일 때문에 바쁜데 시간을 짬내서 정보도 찾아보며 많이 바쁘시죠? 문자 주신 구독자 여러분, 한 분 한 분 제 가족이다, 내 가족한테 종목을 주는 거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자료와 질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